Memes Talker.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크리에이터는 49세의 엄마와 19살의 딸이 함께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세라C입니다. 부모님과 함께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가족 유튜버는 많지만 엄마와 딸이 친구처럼 함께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크리에이터는 찾아본 적이 없는데요. 그럼 소개하겠습니다. 어머니의 이름은 추세라, 딸의 이름은 오승연입니다. 어머니의 활동명은 세라C이고 딸은 활동명을 사용하지 않고 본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생년월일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정보로 최대한 유추해본다면 어머니는 1974년생이고 딸은 2004년생입니다. 모든 여성들의 로망은 자신의 나이보다 어려 보이는 것일 텐데요. 자신의 10대 딸과 친구처럼 보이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세라씨님은 이런 불가능을 해내는 모습에 엄청난 인플루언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2021년 9월에는 진짜와 가짜를 가리는 tvN 예능 프로그램 식스센스 시즌2에 출연하였었는데요. 처음 본 시청자들은 가짜일 것이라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진짜였고 메인 MC였던 유재석이 나 이분들 본 적 있어 라고 외쳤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방송 출연 전 틱톡 팔로워가 약 14만, 인스타그램 팔로워는 약 6만으로 이미 유명한 크리에이터 중 하나였습니다. 여성동아 인터뷰에서 식스센스에 출연하게 된 계기를 말씀하셨었는데요. 틱톡으로 많은 관심을 받다 보니 조작과 거짓말에 대한 논란이 많았었고 진짜 모녀가 아니라는 의혹이 제일 많아 이를 해소하기 위해 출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섭외가 되는 과정에서 담당 작가님께 어떻게 우리를 섭외하게 됐냐고 물었었는데 아마도 웬만한 방송 관계자들은 두 분의 계정을 다 팔로우하고 있을 거예요 라고 말해 정말 신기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족과 함께 채널을 운영하면 신경 쓰게 되는 것이 악플인데요. 나에게 욕을 하면 참겠지만 가족이 욕을 먹는 것을 보고 있으면 정말 참을 수 없을 정도로 화가 날 텐데요. 정선호 유튜버는 어머니와 함께 유튜브를 출연해 어머니에게 몰래카메라 하는 등 재미있고 감동적인 영상을 만들었었습니다. 채널을 운영하며 악질 악플러들이 정선호님이 아닌 어머니에게 악플을 달자 스트레스가 극심해져 활동 중지를 선언했던 적도 있습니다. 모녀의 기본적인 악플에 대한 생각을 찾아봤는데요. 어머니인 세라님은 안 그래도 딸이 틱톡을 시작하기 전에 악플 같은 것은 단단히 각오해야 한다고 했고 별로 다른 사람의 시선을 크게 신경 쓰지 않는 타입이라 이런 상황을 즐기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딸인 승현님의 생각은 우리도 완벽하지 않은 것을 알고 있고 수용할 부분은 수용하지만 그걸 마음에 담아두거나 하진 않는다고 하였었습니다. 더불어 재미있자고 올리는 거니까 보시는 분들의 생각이나 가치, 평가는 존중하지만 일일이 신경 쓸 거였으면 시작도 안 했을 것이라고 말하며 쿨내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머니인 세라님은 결혼하기 전에 회사를 운영하며 의류 피팅 모델을 했었고, 결혼을 하고 딸을 낳고는 육아에 전념하다 남편의 사업을 도와 일을 하고 있으며, 딸인 승현님은 현재 고등학교 3학년이지만 아이돌 연습생을 하였다가 코로나19 이후 기획사 오디션이 열리고 있지 않아 아이돌에 대한 꿈을 접고 틱톡을 시작해 인플루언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춤에 대한 마음은 접지 않고 실용무용 전공을 목표로 대학 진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승현님이 가장 기억나는 댓글은 딸아 2년만 참아라 하며 성인이 됐을 때 저의 더 멋진 모습을 기대하는 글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 하였습니다. 승현님이 유명 인플루언서에 대해 장단점을 말하자면 장점은 많은 관심을 받는 것인데, 예를 들자면 학교에 가면 다 쳐다보는 게 좋고 친구들이 부러워하는 게 기분이 좋다고 합니다. 단점은 많은 관심을 받다 보니 내가 모르는 이야기가 나온다는 것인데요. 틱톡 영상이랑 실제 보는 것은 다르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단점보다 장점이 더 좋다고 합니다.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다양한 밈 크리에이터를 소개하는 Memes Talker였습니다.